아, 우리는 요즘에 그 어느 때보다도 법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것이 합법이냐 불법이냐 이런 얘기로부터 시작해서 법을 만드는 곳은 국회죠. 또 법을 판결하는 곳은, 심판하는 곳은 법정입니다. 법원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방법원, 또 고등법원, 그리고 대법원 이렇게 삼심제를 가지고 있는데, 아, 요즘 많이 거론되어지는 이 아, 헌법재판소, 법을 재판한다. 헌법재판소의 기능은 원래는 아, 이 법률에 대해서 이것이 헌법에 반하느냐 아, 위헌하느냐 이런 여부를 주로 판결하고, 또 어, 어떤 정당들이 에, 잘못됐을 때 정당의 해산에 관한 것들을 심판하기도 하고, 헌법재판소는 특별히 대통령이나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탄핵을 심판하기도 하는 것이죠. 사실은 우리가 법이라고 하는 수많은 테두리 가운데 살아가는데 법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법은 우리에게 안전을 주고 우리를 보호해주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일상 속에서 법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게 되어지면 아, 괜히 위축이 되어지거나 겁부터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법대로 하자, 어? 법대로 합시다 이렇게 해버리면 에, 그러면 이건 끝까지 가자는 얘기죠. 양보하지 않겠다는 얘기죠. 시시비비를 가리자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에 있어서는 저 사람은 정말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정말 일상을 살면서도 뭐 고소할 일도 없고 또 뭔가 심판받을 일도 없고 이렇게 정말 법 없이 사는 것이 제일 좋은 것이겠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싫어하든 좋아하든지 간에 법의 테두리를 벗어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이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법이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 차례 다양한 표현들로 하고 있습니다. 구십칠 절에서는 주의 법이라 이렇게 표현했고, 구십팔 절에서는 주의 계명이라, 백 절에서는 주의 법도라, 백이 절에서는 주의 규례라. 여기 법이나 계명이나 법도나 규례, 이건 전부 다 법적인 용어입니다. 여러분, 법이라고 하는 것은 딱딱하죠. 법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뭐냐? 자기가 법을 너무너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십칠 절의 고백을 보니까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보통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죠. 종일토록 그걸 드립하고 종일토록 그걸 연구할 정도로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그 법만 묵상하고 말이죠. 그만큼 법을 사랑한다 이거죠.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할 때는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 그 사람만 생각해도 떨어져 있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같이 있어도 하루 종일 있다가도 또 헤어지려고 하면 또 아쉽고, 이게 사랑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법이라고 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이, 정말 법을 사랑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사법고시생이 육법전서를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머리 싸매고 공부하는 것입니까? 전과 수십 범은 법을 너무너무 미워해가지고 범법하는 것이겠어요? 여러분, 사실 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안전하게 우리를 지켜주는 보호 역할이 있지만은, 그러나 그 법을 지키는 그런 방식은 우리 삶을 규제하는 거죠. 그런 형태로 이루어진 겁니다. 누가 우리가 법을 잘 지킨다고 해가지고 보상금을 줍니까? 휴가를 줍니까? 그렇지 않아요. 법을 안 지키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 올 때 갈 때 운전하는데 교통법규 잘 지켰다고 상장이 날라옵니까? 세금 감면해 줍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 오다 급해가지고 신호 한번 위반했으면 여지없이 며칠 만에 과태료 딱지가 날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삶을 얽매고 귀찮게 하고 말이죠. 그래서 손해가 올까봐 당장에 말이죠. 예? 불이익이 올까봐 그래서 우리가 법을 지키려고 애쓰는 거죠. 운전을 하다 보면 종종 그런 아주 작은 갈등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차할 때 혹은 골목길 운전할 때 나도 모르게 살짝 다른 차량과 부딪혔어요. 나가서 보니까 슬쩍 상대 차량의 기스가 났는데 이거 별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갈까 말까 하다가 에이 그래도 말해야지, 전화를 걸려고 했더니 전화번호가 없네요. 전화번호가 없어요. 그냥 가야지 라고 할까 하다가 그래도 그렇지 하고서 전화번호를 거기다 남겨놓고 적어놓고 가는 거죠. 그때 그 순간에 차를 몰고 가려고 했더니 바로 건너편 건물의 이 층에서 문이 스르르 닫히는 소리가 들린 겁니다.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던 거예요. 아하, 하마터면 내가 정말 뺑소니 에? 소리 들을 뻔했구나. 나중에 그 차주로부터 전화가 걸려와서는 말이죠. 아, 이 정도 가지고 뭘 그렇게 전화번호를 남기셨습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참 양심적이네요. 라고 오히려 고맙다라는 말을 되려 듣기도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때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양심적이어서 그렇게 행동한 걸까요? 법이 있기 때문이죠. 내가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책임을 지지 않으면 거기에 대한 대가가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행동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어진 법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어진 법인 거예요. 그래서 그 백성들은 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될 책임이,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의무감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별로 마음은 동하지 않지만 싫은데도 불구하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너무너무 사랑해서, 이 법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말씀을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고 그 법을 지켰다라고 하는 고백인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바쁜 현대적인 삶 가운데 어떻게 그럼 우리가 날마다 성경만 붙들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그렇죠. 현대인들은 얼마나 바쁜지요. 또 얼마나 바쁘다고 하는 핑계는 많은지요. 그러니까 성경을 가까이 할 틈이 없는 거예요. 성경을 읽을 시간도 없다라고 말이죠. 그렇게 핑계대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십사 시간 안에 시간적, 물리적인 것들을 얼마만큼 할애하느냐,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잠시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정말 빠질 수 있는, 내가 정말 사랑함으로 그 법 가운데 있느냐, 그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므로 법을 사랑함으로 묵상하고 법을 사랑함으로 가까이 하는 것은 너무나 다른 이야기예요. 오늘 교회 안에 특별히 가르치는 사람들, 말씀으로 섬기는 사람들, 교사든 목자든 셀장이든 오늘 저 같은 설교자도 마찬가지고 이 말씀 앞에 도전을 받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도 날마다 설교를 준비하잖아요. 날마다 주석을 가지고, 날마다 성경 여러 가지 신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이죠, 성경을 연구하잖아요. 가르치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십사 시간 날마다 매 설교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해가지고 이 말씀을 준비하느냐, 너무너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해가지고 이 말씀을 내가 연구하고 가르치느냐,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은 거죠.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내가 너무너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에 푹 젖어 있으면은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자꾸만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가운데 자꾸만 우리가 읽으려고 하고 묵상하려고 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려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고 설교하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자연적으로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친다고 해서, 우리가 교사라고 해서, 우리가 목자나 셀장이라고 해서, 설교자라고 해서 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부끄럽게도 우리는 정말 사랑하지도 못하면서도 그냥 사명감에 따라서, 그냥 어떤 그런 그런 말이죠, 시간에 따라서 말이죠, 그렇게 설교를 준비하고 그렇게 공과를 준비하고 그렇게 말이죠, 그렇게 말씀을 준비해서 그렇게 성도들 앞에, 학생들 앞에 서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고도 충분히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거나 연구하거나 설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 가운데 그 말씀을 우리가 준비하고 그 말씀에 푹 빠져서 그 말씀에 깊은 은혜가 되어져서 우리가 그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 말씀을 가르치고 증거하는 것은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여러분, 설교자만의 고민이 아닌 것입니다. 목자 교사만의 책임이나 어떤 뭐 갖춰야 될 것을 말하지 않아요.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로부터 성경과 그 법을 그렇게 부여받은 모든 성도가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어떻게 사랑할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 하나님 말씀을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두 가지만 말씀하면, 하나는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방법은 다른 데 있잖아요. 이 말씀을 내가 대하면서 문자적으로 대하면 안 돼요. 습관적으로 대하면 안 돼요. 오늘 설교니까 아 서두가 그러니까 제목이 그러니까 본문이 그러니까 아 그 얘기겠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면 다 끝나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을 묵상하면서 말이죠, 그냥 문맥만 보고 문자만 보고만 내용만 보면은 그냥 그걸로 끝나버리고 마는 거예요. 거기에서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내게 설교를 통해서, 내게 이 성경 구조를 통해서, 내가 이 묵상을 통해서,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격적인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 자녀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해 주시는, 때로는 책망마저도, 때로는 정말 우리 가운데 심판의 메시지마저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주시는 그 인격적인 만남이 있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그 말씀이 사랑되어지고 그 말씀 가운데 빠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한 십오 년 더 됐나요? 제가 목회자 아버지 학교 과정을 하면서 그 프로그램 가운데 자기들의 부친, 부친에게 편지를 보내는 그런 순서가 있었죠. 살아오면서 지난날에 그 아버지에게 서운했던 점, 감사했던 점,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적어서 솔직하게 보내는 것입니다. 내가 평생 처음 보내드렸는지 아니면 정말 수십 년 만에 편지를 썼는지 모를 정도로 그 편지를 붙여드렸는데 그 편지 위 아버지가 잘 받아 보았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목사인 아들이 이런저런 좋은 목사가 되어지기를, 그런 바람의 글들로 나는 날마다 그렇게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라고 하는 그런 작은 답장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 짤막한 아버지의 그 말씀이 두고두고 생각이 되어졌고 때로는 저에게 격려와 힘이 되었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어느 때는 아내로부터 자녀들로부터도 그렇게 받은 편지가 있죠. 뭐 대부분은 생일 때 한두 장짜리의 편지들로 이루어져서 감사의 표현들, 뭐 당신이 최고다, 혹은 아빠 대단하다, 뭐 이런 식의 가족 간의 일반적인 표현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때로는 정말 격려가 되어지고 위로가 되어지고 힘이 되어지더라, 그 이야기죠. 여러분, 나와 상관이 없는 다른 일반인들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하는 것도 한다면 내가 그 말을 어떻게 귀 기울이고 있으면 마음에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내 아버지가 아들을 향해서 말씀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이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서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너무나 귀한 것이고, 계속해서 그것이 되뇌어지고 고백되어지고 읽혀지고 그것이 그렇게 받아들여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요, 하나님의 이 성경의 말씀은 우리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모든 것이 다 바탕에 깔려 있어서 때로는 책망의 말씀이요, 때로는 교훈의 말씀이요, 때로는 심판의 말씀까지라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깔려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그 말씀들을 날마다 되뇌이며 가까이 하심으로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거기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애하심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오래 기다리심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끝없는 그 용서하심의 그 은혜들을 그렇게 느끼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이 큰 은혜로 다가오시는구나고 하는 것을 매 순간마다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말씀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설교를 정말 우리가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 한 장을 읽으면서 우리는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큐티 한 장을 하면서도 우리는 그 말씀 가운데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마주하는 그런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려면 그 말씀을 통해서 효력을 발견해야 되죠. 그 말씀의 맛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사할 때, 밥을 먹을 때, 반찬을 먹을 때 말이죠. 단맛, 짠맛, 쓴맛, 매운맛, 감칠맛 다 우리가 맛을 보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도 맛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뭐라고 표현하느냐? 백삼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이렇게 고백. 지금이야 단 음식들이 뭐, 어, 빵불 여러 가지 얼마나 많겠습니까만은, 그러나 당시에만 해도 달다라고 하고 하는 것은 최상의 표현은 바로 꿀인 거예요. 꿀보다 더 단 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시편 기자가 하나님 말씀이 꿀보다 더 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면 이 말씀 자체가 꿀보다 더 달다고 얘기하지 않아요. 그 말씀이 내 입에 꿀보다 달다, 나의 입에 달다. 이게 뭡니까? 내게 그렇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의 맛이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내게 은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내게만큼은 누구에게는 몰라도 적어도 내 입맛에는 정말 단맛으로 그렇게 꿀보다 더 달게 말이죠, 깨달아진단 말이에요. 말씀은 이렇게 실제적이어야 된 것이고, 말씀은 오늘 우리 가운데 이렇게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근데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다양한 효력과 다양한 여러 가지 맛들로 나타나는데 그 중에 최고는 뭐냐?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거예요. 말씀의 많은 중요한 효력 중에 하나는, 대표적인 효력은 하나, 우리 가운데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십팔 절 이하에 쭉 나와요. 구십팔 절부터 보면 주의 계명들이 나와 함께 있음으로, 함께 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한다. 구십구 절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스승보다 낫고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낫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효력이 나타나는데 지혜를 주셔가지고는 원수보다도 지혜롭게 하시고 스승보다도 노인보다도 훨씬 더 명철하게 하시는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우리 가운데 그와 같은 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이 말씀을 은혜 받았는지 말이죠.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 백 절까지를 벽에다 써붙여놓고 그렇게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니까 어떤 목사님도 아, 루터가 그렇게 살았다, 뭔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고 자기도 그렇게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부터 쭉 써가지고 말이에요. 벽에다 붙여놓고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읽었다 해요. 근데 그렇게 수없이 그렇게 읽어도 뭔가 깨달아지는 게 없더랍니다. 그래서 도대체 뭔가 차이가 있는가? 그러다가 나중에 다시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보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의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명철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알 수 없는 그 놀라운 지혜의 신비함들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단순한 사건 전달 정보 정도가 아닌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 우리 가운데 지혜를 그야말로 바다 깊은 심연과 같이 허락해 주시는, 우리의 인생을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 따라 살면 놀라운 지혜의 길로 나아가서 더 나은 길로, 더 행복한 길로, 더 은혜된 길로, 더 승승장구하는 길로 하나님이 이 말씀 가운데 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각종 공무원 시험 과목 중에 하나인, 공무원들이 시험 볼 때 여러 가지 공무원 시험 가운데 그 과목 중에 하나인 한국사, 이 한국사를 우리 국내에서 가장 잘 가르친다라고 하는 말이죠. 스타 강사 이 전한길 씨가 금년에 다니엘 기도의 간증자로 나섰습니다. 그 간증을 보니까 말이죠. 자신은 지난날에 이십오억의 빚을 졌었는데, 그런데 고난은 그 축복 뒤에 감추어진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말이죠.
고난 뒤에는 축복이 감춰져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그 고난 중에도 정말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말이죠. 신앙을 포기하지 않고 말이죠. 그렇게 살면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소득세만 해마다 이십오억을 내고 있다라고 간증하면서 말이죠. 자신이 성공의 길로 나아갔던 길들을 쭉 이야기하면서 자신에게 신앙의 원칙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옛날부터 자기는 지금까지 말이죠, 인생 십 계명을 성경을 근거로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인생 십 계명, 자기만의 십 계명이죠. 그러면서 어, 그걸 각인될 정도로 달달달 외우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일 번, 이 번은 뭐 지혜로운 자는 시간을 아낀다. 삼 번 어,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않는다. 사 번 분을 내지 않는다. 오 번 부모를 공경한다. 육 번 적, 적은 소득이라도 의를 겸하여 산다. 칠 번 하나님을 의뢰한다. 팔 번 하나님을 에, 항상 기뻐한다 말이에요. 이렇게 열 가지의 계명들, 자기만의 계명을 삼았는데 그 모든 계명이 다 성경 구절로 이루어진 거예요. 성경 구절에서 뽑아가지고 말이죠. 그렇게 의인된 삶, 정말 그렇게 자녀된 삶 말이죠. 그렇게 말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삶, 그렇게 기뻐하는 삶, 감사하는 삶, 화를 내지 않고 말 등등의 자신과의 끊임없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되뇌이고 계속해서 고백하면서 그 말씀 가운데 자기가 이끌려왔다라고 하는 신앙의 간증의 고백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오늘 우리에겐 지식 열 개, 백 개보다도 지혜 한 개가 더 소중한 줄로 믿습니다. 지식 열 개, 스무 개는 우리의 어떤 그런 시험 과목에서 그야말로 당락 여부를 결정하거나 우리의 정보력이 좀 더 높으냐 낮으냐 그 정도 차이를 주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지혜 한 가지는 인생에 있어서 적절하게 말이죠, 때로는 가장 깊은 위기 가운데서 벗어나게 하는 그 지혜를 가져다 주고, 지혜 한 가지는 말이죠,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말 원활하게 화목하게 만드는 너무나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하고, 그 지혜 한 가지는 말이죠, 정말 인생의 중차대한 어떤 그 중대한 기로와 그 어려움 가운데서 바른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그러므로 지혜가 중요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의 모든 지혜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줄로 믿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모든 통찰력과 또 모든 명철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구십구 절에 보니까 내가 주의 증거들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다 그랬습니다. 예? 스승보다 낫다 말이에요. 또 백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법도를 따라서, 하나님 말씀에 법도를 따라서 사는 사람 명철하게 있는 것이 말이죠, 노인보다 낫다. 스승보다 낫고 노인보다 낫다. 여러분 스승은 제자들에게 정말 좋은 것들을 가르쳐 주는데 말이죠, 통찰을 가르쳐 줘야 돼. 원래 요즘, 요즘 그런 스승도 있지도 않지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들 가운데 말 통찰력, 인사이트 말이죠, 삶의 지혜 말이죠, 놀라운 길들을 열어주신다는 것이에요.
노인보다 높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노인들은 오래 살았으니까 나름대로 인생의 경험이 풍부하다는 얘기죠. 놀라운 지혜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적게 살았어도 나이가 연소해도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말이죠, 그들보다 훨씬 더 능가할 정도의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어찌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 하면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의 빛이 되고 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백오 절 말씀 보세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험악하고 깜깜한 우리 인생 가운데 말이죠, 주님 말씀 붙잡고 나가면 그 말씀이 빛이 되고 등이 되어지는 거예요. 아주 오래전에 제가 교육전도사 시절에 청년들을 지도하면서 말이죠, 한번 관악산에 야간 등반을 했습니다. 한 십여 명의 청년을 데리고 야간에 랜턴 조그만 거 하나씩 가지고, 그러다가 어느 일정 구간은 랜턴을 모두 끄게 했습니다. 모두 끄게 하고 손에 손만 잡고 한 줄로 쭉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달빛도 없는 그 어, 나무 어, 아래에서 말이죠, 그, 그 산 속에서 말이죠, 그 깜깜한 산 속에서 말이죠, 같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이 엄습하죠. 엄습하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제가 그런 경험이 있어요. 가족들하고 예전에 애들도 어릴 때 말이죠, 시골길 갈 때, 운전하고 시골길 갈 때 그 깜깜하게 말, 뭐 그냥 자동차 나 한 대만 지나가는 그런 상황 속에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잠깐 동안 라이트를 한 일 초 동안 딱 꺼요. 그럼 옆에 있던 말이죠, 사모가 깍 하고 소리를 지르죠. 예? 물론 나도 놀래가지고, 나도 놀란 건 사모의 소리에 놀란 게 아니라, 여러분, 불을 끄는 순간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 영 점 오 초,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사실은 똑바른 길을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깜깜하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에 바로 나도 스스로 켜게 되어져요. 그 뭐 그냥 그 어, 쓸모없는 모험심에 말이죠, 잠깐 그렇게 해본 것이지만 뭘 느끼는 거냐 말이죠. 여러분, 빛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말이죠, 죄악으로 어두워지고 그야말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명철로 살아갈 수 없을 때에 우리의 힘으로 이 깜깜한 세상을 말이야, 우리의 능력으로 말이야 헤쳐나갈 수 없을 때 말이야, 한 치 앞도 말이죠, 그, 그, 바라볼 수가 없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 길을 달려갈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그 길을 뛰어갈 수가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길 가운데 빛이 되어지고 우리의 발에 빛이 되어지고 우리의 길에 등이 되어지면 결국 그 등에 의지해서 빛에 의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마침내 시간이 지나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요, 우리가 어떠한 인생의 고난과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잊지 않을 수 있는 길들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세상을 본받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님의 증거를 하나님의 기업으로 알고 만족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길이 뭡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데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려면 그 말씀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묵상하고 읽고 설교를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인격적으로 들어야만, 만나야만 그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려면 그 말씀의 맛이 깨달아져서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은혜가 되어지고 그 말씀이 아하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렇게 믿어질 때에 그 말씀을 사랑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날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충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